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이번 주도 어찌저찌 흘러가고 있습니다. 시장이 하락했다고 하더라도 늘 시장은 또 돌파구를 찾아내기 마련인데요. 지금의 시장 분위기가 딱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또 어떻게 지금의 상황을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는 간밤에 마감됐던 뉴욕 증시 상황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지수가 모두 일제히 강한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모두 빨간불을 켠 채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다우지수는 영 점 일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만 구천칠백이십일 포인트 선에서 거래 마쳤고요. 나스닥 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제는 참 말하기도 입 아플 정도로 계속해서 최고치를 경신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나스닥 지수도 일 점 일팔 퍼센트 오르면서 만 팔천육백사십칠 포인트 선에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한 오천육백삼십삼 포인트 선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아, 에스앤피 오백 지수 처음으로 오천육백 선을 상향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에 오천오백 선을 처음으로 돌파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불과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오천육백 선마저도 깨고 올라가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로써 나스닥 지수는 칠 연속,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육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올해만 해도 나스닥이 벌써 스물일곱 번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서른일곱 번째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파월 의장이 또 어젯밤에는 의회 하원에 출석을 해서 통화 반기 정책 보고에 나섰는데요. 여기서 파월 의장은 물가 상승률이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로 떨어지기 전이라도 상황에 따라서 통화 정책을 완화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상당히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한 셈이죠. 항상 연준의 스탠스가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이었는데 이제는 통화 정책에 대해서 이 강경하던 입장에서 조금 달라지는 모습이죠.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에 완전히 도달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항상 시장의 입장에서는 조금 답답할 수도 있는 애매모호한 발언들을 이어왔다면 그에 벗어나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언급을 한 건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런 파월 의장의 발언이 전해지자 뉴욕 삼 대 지수가 모두 일제히 빨간불을 켤 수 있었습니다. 아, 여기에 또 기술주들이 지수 상승에 힘을 더했습니다. 테슬라도 강세를 이어가면서 십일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 마감했고요. 에이엠디는 유럽 최대의 민간 인공지능 랩인 실로 에이아이를 인수하면서 이 에이아이 경쟁력을 강화했다라는 소식에 주가가 굉장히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삼 점 팔칠 퍼센트 오르면서 기술주들의 상승이 증시를 전반적으로 이끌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국채금리는 그런데 어제보다 조금은 내려온 상황입니다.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사 점 이팔이 퍼센트대 유지하고 있고요. 달러 인덱스도 비슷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백사 점 구팔 기록하고 있고 골드는 계속해서 뭐 제자리 걸음을 하는 듯한 형국입니다. 현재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한 이천삼백칠십이 달러 선에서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증시 분위기 체크해 봤으니까요. 저희는 crypto 시장 분위기도 체크해 보시죠. 헤드라인을 통해서 뉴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독일 정부가 비트코인의 물량을 이동했다. 하지만 시장은 덤덤하다라는 내용입니다. 독일 정부가 어제에 이어서 또 한 번 물량을 이동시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이동한 양의 두 배에 달하는 양인 비트코인 육천 개를 불과 하루 만에 추가적으로 이동시켰는데요. 그런데도 시장은 이제는 크게 동요되지 않고 조금은 덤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 잠시 후 이 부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헤드라인도 살펴볼까요? NFT, 추락인가 여전한 미래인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에프티에 대한 열기가 식었다는 건 이 암호화폐 투자를 꽤 오랜 기간 해오신 분들에게는 확 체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엔에프티에 열광하던 때가 지나가고 이제는 이 시장이 몰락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엔에프티에 이제는 정부의 규제까지 가해질 예정이라서 업체들에서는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에프티가 여전히 또 블록체인의 미래다라고 얘기를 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과연 이렇게 서로 다른 시각이 나오는 이유는 무엇인지 이것도 이어지는 이 부에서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솔라나가 덱스에서 거래량이 이더리움을 추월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요즘 솔라나에 참 이목이 여러모로 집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더니 이제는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이더리움을 넘어섰다라고 합니다. 지난주 대비해서 이번 주의 거래량의 증가율로 본다면 이더리움의 두 배를 넘어서는 수치를 기록했는데요. 솔라나 블록체인 내의 다양한 솔루션들이 솔라나 블록체인 전반을 성장하도록 이끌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솔라나가 얼마나 더 크게 성장할지에 시장이 조금 집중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crypto 헤드라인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글로벌 시가총액 순위도 함께 체크해 보시죠. 비트코인은 여전히 십 위에 안착해 있습니다. 어제 대비해서 조금 약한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여기에서 아쉬운 점은 구 위는 조금 더 달아나고 있고요. 십일 위는 조금 더 바짝 추격해 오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분기 매출 호조로 이 점 사 퍼센트 주가가 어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큼 더 다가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상단에 있는 종목들도 뉴욕 증시 내에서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윗단이 더 멀어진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언제 위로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비트코인이 힘을 내줄 수 있을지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암호화폐 시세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현 상황은 그렇게 뭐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빨간불을 켜면서 비트코인 현재 영 점 오이 퍼센트 내려가고 있는데요. 어제 오만 팔천 달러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었지만 다시 오만 칠천 달러 선까지 내려왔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더리움은 상대적으로는 조금 소폭의 내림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삼천팔십구 달러 선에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전일 대비해서는 일 점 일팔 퍼센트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알트코인 단에서도 솔라나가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아홉 시 기준으로 했을 때 일 퍼센트 넘는 하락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솔라나 여태까지 조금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 올라간 만큼 조금 내려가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엔비 코인까지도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시장이 조금 오락가락하는 모습입니다. 그 속에서 시장의 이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짚어봐야겠죠. 잠시 후 이 부에서 헤드라인 내용들 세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오늘의 코인 이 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죠. crypto 헤드라인 일 부에서 만나봤던 내용들을 하나씩 세세하게 짚어보는 날인데요. 알아두면 좋을 암호화폐 시장의 뉴스들, 그래도 내가 몰랐던 뉴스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같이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내용부터 만나볼 텐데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살펴보지 않을 수 없겠죠. 나무보다는 숲을 먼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다뤄볼 내용은 과잉 공급에 무뎌지는 비트코인이라는 내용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시장을 아래로 끌어내렸던 이슈들이 있죠. 마운트곡스 채권 상환부터 시작해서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각 관련 소식들까지 계속해서 시장의 비트코인 물량이 풀리는 것에 대해서 뭐 두려움이든 우려감이든 이런 것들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심이 전반적으로 지속적으로 위축되도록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방송에서 제가 뭐 마운트곡스 관련 뉴스가 나올 때마다 시장이 휘청휘청하는 게 조금 답답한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을 만큼 꽤 오랜 시장, 시간 동안 시장은 조금 같은 이슈로 고통을 받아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야 조금씩 시장이 이 악재들에 대해서 무뎌져 가는구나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어젯밤까지 계속해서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각 관련된 움직임 관련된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그런데도 전보다 오히려 시장이 덤덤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코인 텔레그래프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독일 정부 라벨이 붙은 지갑에서 육천 개의 비트코인이 다시 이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양은 삼억 사천 달러 수준에 해당되는데요. 코인베이스, 뭐 크라켄, 플로우 트레이더스 등과 같은 거래소, 그리고 확인되지 않은 여러 주소로 동시다발적으로 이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어제 이렇게 비트코인이 분배된 건 직전일에 삼천백 개의 비트코인을 이동한 지 단 하루밖에 지나지 않아서 일어난 일입니다. 참 빠릿빠릿하게 <laughs> 움직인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전 같았으면 이런 소식이 나오자마자 또 비트코인의 가격이 막 출렁이고 휘청이는 모습을 보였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수의 알트코인들도 이제는 아, 또 그런다라고 생각하고 넘기려고 하는 듯한 모습인데요. 하지만 어제 이런 관련 뉴스가 나오고 나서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제의 가격 흐름을 가져왔는데 시세가 뭐 밀리기는커녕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의 움직임 가지고 뭐 내려갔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겠죠. 요즘 계속해서 이 정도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악재가 나온 것 대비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인데스크도 비트코인의 이런 안정적인 가격 움직임을 보고요. 암호화폐 시장이 독일 정부 그리고 마운트곡스 채권자들의 매각에 점차 익숙해지고 있음을 시사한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또 애널리스트인 발렌틴 포니에도 비슷한 내용을 언급을 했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다시 강한 유입을 보이면서 추세 반전의 징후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 또 시장의 과매도 정황이 투자자들에게는 기회로 보였을 것이다. 상대, 가, 상대 강도지수 지표로 볼 때 반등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의 행동을 읽을 수 있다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뭐 주식시장에서도 뭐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아라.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뭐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꽤나 공포감을 느낄 법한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시기를 확실히 기회로 삼으려는 듯한 움직임도 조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저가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점이 더 이상의 하락을 방어하는 요인이 될 수 있을 테고요. 그리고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전망도 시장을 어느 정도 지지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제까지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이 상원과 하원에 각각 출석을 하면서 통화정책에 대해서 발언을 했죠. 이 때문에 이 파월의 발언 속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었던 시장이 비교적으로는 좀 버틸 수 있는 힘을 얻은 것 같다라고 보입니다.
여기에 또 오늘 밤과 내일 밤에 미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도 발표가 됩니다. 미국에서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 뭐 중요한 것들이 있지만 이 씨피아이와 피피아이는 계속해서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로 일컬어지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물가 지표들이 인플레이션 하락 추세를 조금 더 지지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면 구월 금리 인하 전망이 더욱더 강화가 되면서 crypto 시장도 지금보다는 더 동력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전반이 늘어나는 공급에 대해서 점차 무뎌지고 또 덤덤해지고 있다라는 소식 전해줘 봤습니다. 사실 이전 방송에서 전문가님과도 이와 관련된 얘기를 나눠봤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현물 이티에프만 보더라도 이 시장에 풀린다는 공급 과잉 물량들이 있죠. 수요의 양에는 훨씬 못 미친다라고 전문가님이 얘기를 하시기도 했었습니다. 오히려 시장이 너무 공급량 증가에만 집중을 하면서 과민 반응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아, 관련 소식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때는 전문가님이 이런 의견을 냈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참고하시면서 움직임을 가져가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내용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 바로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전반적인 숲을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개별 이슈들 나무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두 번째로는 NFT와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어제 방송에서도 전문가님과 잠깐 이 NFT에 관련된 얘기를 했었습니다. 한때는 정말 블록체인의 미래다라고 평가를 받으면서 그야말로 광풍을 일으켰다라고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게 바로 대체 불가 토큰 엔에프티였습니다. 그런데 엔에프티가 이제는 몰락하고 있다라는 분석가들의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 엔에프티들의 시가총액 그리고 대표 엔에프티의 가격이 모두 폭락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삼 년여 만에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가상자산 데이터 업체인 크립토슬램이 제공하는 지수가 있습니다. 주요 NFT 오백 종의 가치를 합산한 크립토 오백 NFT 지수라는 건데요. 지금 그래프를 통해서도 알 수 있다시피 이 지수가 어제 천삼백육십이 점 구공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 그게 도대체 무슨 수치인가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이 수치가 어느 정도임을 나타내는 것이냐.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기록했던 게 역대 최고치였는데 그때의 수치가 무려 삼만 삼천구백십 점 육구였습니다. 이 수치와 비교했을 때 어제 기록했다는 이 지수는 구십오 점 구 퍼센트나 하락한 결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렇게 이 NFT가 급격하게 위축되기 시작한 시점은 올해 이 분기부터라고 합니다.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NFT의 시총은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계속해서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 활기가 그리 오래가지는 못했고요. 상반기에 출시가 됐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있죠. 이 현물 이티에프가 이 분기부터 본격적인 인기를 끌면서 NFT는 반대의 흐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시가총액이 절반으로 급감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데요. 전체적인 NFT 시장의 분위기가 또 이전과는 다른 양상을 보여주기 때문에 대표 NFT 상품도 몰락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NFT의 열풍을 주도했다라고 할 수 있는 일명 지루한 원숭이들의 요트클럽은 개당 가격이 이십육 개월 만에 구십사 퍼센트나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도 영향이 있겠지만 더욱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건 아무래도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는 각국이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를 허용하기 시작했죠. 그렇기 때문에 NFT에 대한 투자 매력이 떨어졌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부까지도 이제는 NFT를 가상자산으로 규정을 하면서 각종 규제를 적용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기 때문에 NFT 시장에 진출한 기업들 입장에서는 뭐 진퇴양난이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금융위원회는 NFT 가상자산 판단 가이드라인을 내놓았습니다. 오는 십구 일부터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된다라는 건 방송에서 계속 언급을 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다들 알고 있으시겠죠. 이 가상자산법 시행을 앞두고 NFT의 성격도 명확하게 하겠다라는 게 금융위의 입장입니다. 금융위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일부 국내 NFT가 가상자산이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향후 전문가로 구성된 NFT 판단위원회를 통해서 검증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대체 어떤 기준으로 이 NFT가 가상자산이라는 걸까? 좀 궁금증이 생기시겠죠. 금융위는 가상자산의 요건으로 대량 발행, 분할 가능, 지급수단 사용, 다른 가상자산과의 교환 목적 이런 것들을 제시를 했습니다. 어, 업계에서는 이 기준으로 봤을 때 과거에 국내 기업들이 반해, 발행한 NFT들이 대부분 가상자산으로 분류된다라고 보고 있는 셈이겠죠. 롯데홈쇼핑이 지난해 발행했던 NFT 벨리랜드 시리즈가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상품은 업비트 NFT 플랫폼에서 하루에만 팔십 건 이상 거래가 됐는데요. 비슷한 디자인의 대규모로 거래가 이루어진 데다가 또 투자 목적으로 거래가 됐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요건들 중에 대량 발행 요건에 해당된다라는 게 업계의 설명이었습니다.
여기에 또 일부 기업은 NFT 구매 고객한테 오프라인 매장 입장권, 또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포인트 등을 지급했다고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또 요건들 중에 지급수단 사용 요건도 적용할 수 있는 대목이다라는 게 또 정부의 의견이겠죠. 정부의 이런 방침에 대해서 당연히 블록체인 업계는 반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NFT 발행사가 가상자산 사업자로 규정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내가 이 사업에 뛰어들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업계 관계자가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뭐 엔에프티를 발행한 데에는 다 큰 뜻을 두고 시작을 한 셈인데 갑자기 없었던 규제가 생긴다고 하니까 굉장히 걱정이 눈앞을 가리는 상황이 된 거겠죠. 가상자산 사업자는 또 인증 비용으로만 수십억 원에 이르는 이 정보보호 관리체계 아이에스엠에스라는 인증 확보도 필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인증을 받기 위해서 또 추가적으로 금액적인 부담이 생기기 때문에 안 그래도 어려워진 NFT 시장 속에서 발행 기업들에게는 조금 더 짐이 지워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투자 자산으로서의 엔에프티에 대한 내용은 차치하고 기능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엔에프티는 실물 서비스 전반으로의 확장성이 무궁무진하다라는 분석들도 아직까지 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전문가님이 말씀하신 부분도 이와 비슷한 맥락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메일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죠? 이 이메일이 지금 우리 사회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자리를 잡은 것처럼 엔에프티도 다가올 웹 삼 점 영 시대의 필수적인 아이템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이런 분석의 근거입니다. NFT 발행이나 이전이 우리가 이메일을 사용하는 난이도와 비슷해지는 시기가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뭐 당연하다는 듯이 엔에프티를 매개로 실물 서비스를 주고받게 될 거라는 측면에서는 엔에프티가 여전히 블록체인의 미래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엔에프티에 대한 초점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조금은 해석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의 목적으로만 놓고 본다면 지금의 시장 분위기 또 정부의 규제로부터 확실히 자유로워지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본질적인 기능 측면으로만 본다면 계속해서 성장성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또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하는데요. 뭐 정답은 없다는 거 다들 알고 있으시죠? 뭐 엔에프티를 바라보는 시각을 어디에 둘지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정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NFT 관련된 내용도 살펴봤습니다. 마침 어제 전문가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조금 더 수월하게 이해를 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엔에프티로도 살펴볼 수 있듯이 뭐든 광풍이 지나가고 나면 또 침체되는 시장이 나타나곤 합니다. 지금의 crypto 시장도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항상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돌파구를 찾아내기 마련입니다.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crypto 시장 그리고 NFT 시장까지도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내용은 가볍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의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이 처음으로 이더리움을 제치고 선두를 차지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아, 어제 코인 에디션의 보도에 따르면 솔라나의 거래량은 이십삼억 구천오백만 달러였습니다. 이더리움의 거래량을 놓고 본다면 이십일억 칠천칠백만 달러였는데요. 확실히 이억 달러 넘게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솔라나는 또 전주 대비해서 무려 구십삼 퍼센트가 넘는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더리움의 증가율이 사십 퍼센트였다는 것과 비교하면 이 증가율 측면에서 봤을 때도 상당히 크게 앞질렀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솔라나에서 운영되는 다양한 솔루션들이 이 거래량이 골고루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반적인 상승을 이뤄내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의 블록체인 전반적인 분위기가 같이 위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앙화 거래소 안에서도 솔라나 코인은 최근에 현물 이티에프에 관련해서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솔라나가 뭐 중앙화든 탈중앙화든 계속해서 시장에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라는 거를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렇게 또 기대감이 팽배해지는 시장에서는 확실히 또 조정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도 체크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솔라나의 성장세에 계속해서 여러분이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지막 내용까지 crypto 헤드라인 내용들 각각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시장에 관련된 뉴스들 하나씩 꼭 챙겨보시면서요. 성공적인 전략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언제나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